에스더 삼 장 앞에서 예수님 심장 찾아갑니다. oh헵시바. 모르드개의 자존감의 정체성과 무릎 꿇음을 배웁니다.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 자존감을 가지고 세상에서 비굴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무릎을 꿇을 수 있는 모르드개와 또 다니엘의 자존감과 그 정체성을 배우면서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나는 자존감이 있는 사람인가 생각해 봅니다. 하만처럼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늘 내 안에는 감추고 있는 불안과 외로움이 있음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밖으로 꺼내봅니다. 나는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열등감을 감추려고 자존심을 세우고 과장하고 포장했습니다. 이제는 하만처럼 열등감으로 병든 인격의 소유자가 아닌 건강한 정체성의 주인공 모르드개와 다니엘처럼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찾고 나의 자존감을 높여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 당당한 하나님 자녀로 서겠습니다. 나의 참 부모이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저의 정체성을 말씀 안에서 찾고 자존감을 찾는 말씀을 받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